예, 안녕하세요. SK텔레콤 신용식입니다. 지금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UAM 기체를 시뮬레이터로서 체험할 수 있는 모형이 있는데요. 향후에는 이게 2025년 말이 되면 실제로 하늘을 나는 플라잉 카로서의, 즉 교통수단으로서의 서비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UAM이 결국에 내리고 그다음에 착륙하고 그다음에 이륙하기 위한 공간이 필요한데 그거를 저희가 vertiport라고 합니다. Vertiport는 초기에는 아마도 지상에 많이 지어질 것 같고요. 향후에는 건물 옥상이라든가 환승센터의 옥상 이런 데에 지어질 것 같습니다. Vertiport 공간에서는 향후에 그런 기체가 착륙을 했을 때 잠시 머무르게 될 텐데 거기에서 충전이라든가 정비라든가 이런 일까지 그 vertiport에서 이루어지게 될 예정에 있습니다. 예, 저희가 첫 번째 상용화를 생각하고 있는 지역이 제주도입니다. 제주도는 잘 아시는 것처럼 관광지로서 굉장히 유명하죠. 아마도 여러분께서 제주도를 가보셨지만 성산일출봉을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관광을 한 적은 없으실 겁니다. 따라서 제주도에서는 관광의 목적으로서 UAM을 가장 먼저 상용할 예정에 있습니다. 그 이후에는 다른 지역들, 뭐 예를 들어서 부산이 될 수도 있고 대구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다른 지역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교통의 수단으로서 또는 물류의 수단으로서 공공서비스의 수단으로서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. 예, 앞으로 UAM이 상용화된다면 아마 삶의 패턴이 굉장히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강릉에 놀러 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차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을 계산해서 사실은 여행 계획들을 세우실 겁니다. 근데 UAM을 활용하게 되면 차를 가지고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필요 없게 됩니다. 그러면 여행 계획 자체가 바뀔 것이고 그다음에 그 여행지에서도 다른 교통수단을 활용을 해서 서비스를 받게 될 것입니다. 즉 UAM이 활용이 되면 굉장히 다른 형태의 삶의 패턴과 서비스가 많이 확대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